오늘 성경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미국에 록펠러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석유 산업에 있어서 석유왕이라 불리기도 하고 이 사람이 가지고 있었던 재산, 인류 역사상 최고의 부자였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마어마한 재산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이렇게 큰 부자가 된 것은 철저한 신앙생활 덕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온전한 십일조를 했고 철저하게 성수주일을 지켰고 그리고 교회 봉사, 교회의 충성을 잘 하였기에 이 사람은 교회에서 좋은 교인이라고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록, 록펠러에게는 또 다른 모습이 있습니다. 잔혹한 독점 자본가의 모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천팔백칠십 년대에 스탠더드 석유회사를 창립해서 입법부를 매수하고 철도업자들과의 비밀거래로 운임을 받고 뇌물과 거짓 정보를 흘려서 경쟁사들을 무력화시킨 끝에 미국 정유업, 그러니까 미국이 생산한 모든 석유업의 물동량의 구십 퍼센트에서 구십팔 퍼센트를 차지하여 독점 자본가로 나아갔습니다. 노동자들 사이에서는 인기가 없는 회사, 그리고 스탠다드 석유회사 미국인들이 가장 증오하는 회사였습니다. 교회 밖에서 볼 때는 이 사람은 나쁜 기업가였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록펠러는 교회 안에서는 좋은 교인이었고 교회 밖에서는 나쁜 사업가였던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우리 한국 사회에도 이런 록펠러와 같이 우리 사회를 어지럽히고 문제를 일으켜서 매스컴에 오르락내리락하는 사람들 가운데 기독교인들이 적지 않아 있습니다.
또 이런 사람들 가운데 대부분이 다 교회에서는 좋은 교인으로 알려져 있지만 세상 사람들로부터는 손가락질 받고 비난을 받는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왜 이런 사람들이 생기게 될까요? 왜 이런 사람들은 교회에서처럼 일터에서도 그리스도인으로서 인정을 받지 못하, 못하고 있을까요? 그 답은 분명합니다. 그것은 바로 일터에 대한 생각을 잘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 이런 사람들뿐만 아니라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우리가 일터에서 행하는 이 일에 대해서 많은 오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 오해의 일부분은 이렇습니다. 첫째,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교회 일과 세상 일을 구분을 합니다. 교회 일은 목회, 선교, 교회 봉사, 그리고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는 여러 가지 일들, 교육, 이게 주의 일이고, 우리가 세상에서 하는 직업으로서의 일은 세상에서의 일이라고 일을 분류를 해서 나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를 분류를 하고 난 다음에 이 두 가지 일에 가치의 차이가 있다고 오해를 하는 것입니다. 즉, 주님의 일, 교회 안에서 하는 일은 귀한 일이고 가치 있는 일이지만 일터에서 세상에서 하는 일은 그다지 귀하다고 생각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일터에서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벌어서 주님의 일에 기여할 때에 세상의 일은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일, 주의 일에 마음을 쏟고 세상 일에는 별 관심을 가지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어떤 생각이 과연 옳은 생각일까요? 창세기 이십일 장 이십이 절에 보면 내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 말씀은 주님의 일과 세상의 일이 구분이 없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늘 함께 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뜻이고 무슨 일을 하더라도 주께 하듯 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당신이 집에서 하고 있는 일은 당신이 마치 하늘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만큼이나 소중한 가치가 있습니다. 주부가 요리를 하고 집안에서 청소하는 일은 보잘것없는 일로 여겨질지 모르나 하나님은 그 일을 저 수도원에서 수도사들이 금욕하는 생활만큼 귀하게 여기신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주님의 일과 세상의 일을 구분하지 않습니다.
교회에서 하는 일과 세상에서 하는 일의 귀천을 따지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인들이 교회에서 하든지 세상에서 하든지 주의 이름으로 하면 모두 주의 일이고 또 그것을 모두 다 귀하게 여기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런 일에 대한 잘못된 생각에서 벗어나야만이 일터에서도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누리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일에 대한 이야기, 성경은 일을 뭐라고 하느냐? 우리가 하는 이 일, 일터에서 하는 이 일은 하나님이 주신 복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 창세기 일 장 일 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창조의 일을 하셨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일 장 삼십일 절에 보면 창세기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나님께서 일하신 뒤에 그 일의 열매를 보시고 매우 기뻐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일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일을 즐기셨고 그 열매를 보고 흡족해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십칠 절에 보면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우리 사람입니다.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다스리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한 뒤에 그들에게 복을 주셨는데 그 복의 내용은 두 종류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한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번성의 복을 이야기를 하고, 다른 하나는 땅을 정복하고 모든 생물을 다스리게 하신 것입니다. 한마디로 일의 복. 그래서 번성의 복과 일의 복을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후에 주신 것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주의 깊게 살펴볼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이십이 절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다른 생명체에게도 복을 주셨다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인간 외에 다른 모든 피조물들은 번성의 복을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사람에게만 일을 하는 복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만 하나님께서 일하시면서 맛보셨던 그 기쁨을 일을 통하여 맛보게 하신 것입니다. 그게 바로 일하는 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칠 절에 보면 아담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를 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사람이 타락하여 범죄한 후에 또 다른 형태의 일이 주어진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먹고 살기 위한 일인 것입니다. 이 일은 결코 기쁜 일이 아닙니다. 고통스럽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일을 저주처럼 여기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볼 때에 일에는 두 가지의 모습이 있습니다. 하나는 기쁨을 주는 모습이고 하나는 <clears throat> 고통을 주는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일하는 사람들도 주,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일하면서 기쁨을 얻고 일을 복으로 여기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다른 하나는 일하면서 고통을 느끼고 일을 저주로 여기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보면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하려는 것이라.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이유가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여 영생을 얻게 하실 뿐만 아니라 그 삶을 풍성하게 하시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그 삶을 풍성하게 하신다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세상을 살면서 하는 모든 일을 복되게 하신다고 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을 복으로 바꾸며 사는 사람들입니다. 일을 복으로 여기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일을 통해서 복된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인 것입니다. 일이 주는 기쁨을 우리는 누리고 또 일이 주는 그 기쁨을 우리의 마음속에 새기기 때문에 아, 일하는 것이 복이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이 주시는 이 일터야말로 하나님의 선물로 누리고 하나님의 선물로 받아들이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참된 기쁨을 주시는 기쁨의 장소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 일은 소명인 것입니다. 첫째는 복이라 그랬습니다. 두 번째는 소명입니다. 소명이라고 하는 것은 부를 소, 명령할 명자입니다. 하나님이 부르셨다는, 명령하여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부르셔서 맡아서 하는 일, 이게 바로 소명입니다. 우리가 소명할 때 그리스도인들이 자주 떠올리는 장면이 마태복음 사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 베드로와 안드레 형제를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그들이 곧 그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어부였던 두 사람을 사도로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그 부르심에 순종하여 어부의 일을 포기하고 사도의 길을 나섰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말씀은 자칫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하나는 소명은 세상 일을 포기하고 주의 일을 위해 나서는 그것만이 소명이라고 잘못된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목회자들이 소명을 받았다, 선교사들이 소명을 받았다 하는 이야기를 많이 씁니다. 그런데 장사하는 비즈니스, 비즈니스가 나 하나님의 소명을 받고 장사를 합니다. 직장인이나 공무원이나 나 하나님의 소명을 받아서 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하고 이야기를 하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하나는 직업이 밥벌이에 불과하다고 하는 착각을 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장사하는 것, 직장에 다니는 것, 일터에서 일하는 것은 다 먹고 살기 위해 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직업은 밥벌이로 하는 것이고 여기서 돈을 많이 벌어서 주님의 일을 위해 쓸 그 일을 위해서 내가 일터에서 고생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정말 그럴까요? 오늘 본문에 보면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보면 땅을 정복하라, 바다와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 세계를 사람에게 위임하셔서 정복하고 다스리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신 소명이요, 이것이 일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일을 하는 것이 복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이 장 십오 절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그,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게 하며 지키게 하시고, 에덴 동산을 경작하게 하고 지키라고 명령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소명이요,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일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에덴 동산을 경작하는 것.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소명을 주셨는데 그 소명이 오늘 우리의 삶의 일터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일은 경작하는 것이고 지키는 것, 오늘로 이야기하면 노동하는 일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노동이라고 하는 것은 목회 사역이나 선교 사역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농사를 짓고 또 과일을 키우고 가축을 기르고 공장에서 상품을 찍어내고 이것을 유통시키고 사람들의 삶의 환경을 지키고 관리하는 이 모든 일에 대한 부르심, 이게 바로 하나님의 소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내가 하는 이 일이 단순히 밥벌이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소명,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서 이 일터에 세워주셨다고 하는 소명의식을 깨달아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밥벌이로서 일터에서 일하는 사람과 소명으로서 일터에서 일하는 사람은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밥벌이로 일하는 사람은 돈을 버는 것이 목적입니다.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다면 일터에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돈 버는 일에 혈안되어 있습니다. 이런 사람에게는 이런 기쁨도 없고 그 안에 삶의 의미와 보람도 없는 것입니다. 근데 일하는 사람, 소명으로서 일하는 사람은 목적이 다르기 때문에 그 안에서 일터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합니다. 그런 중에 일하면서 기쁨을 누리게 되고 삶의 의미와 보람도 찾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업하는 분들은 사업을 번창하게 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하고 부를 창출해서 가난한 사람들을 더불어 잘 살게 하라고 하는 부르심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직장인들의 소명은 뭐냐? 직장에서 일하라는 부르심과 직장을 화목한 일터로 만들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부르심에 최선을 다하고 헌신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 자신을 통하여 일하고 계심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일터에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을 누리게 되고 삶의 의미와 보람을 발견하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만종교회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을 주셨습니다. 교회의 일뿐 아니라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의 사회에서, 교회 밖에서 일을 주셨습니다. 그 일은 우리에게 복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쁨과 보람을 느끼도록 주신 복입니다. 이 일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명이기도 합니다. 이 일을 하는 것은 단순히 밥벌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터에서 일하게 하시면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일에 대한 새로운 생각으로 일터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새로운 발견이 있어야 하겠습니다. 일이 바로 복이고 일이 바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라고 하는 점입니다. 르네상스의 아주 위대한 건축화가 미켈란젤로는 아주 뛰어난 재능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성실함이 위대했습니다. 베드로 성당, 천지창조, 이 천장 위에 엄청난 그림을 거꾸로 매달려서 수개월 동안 그렸습니다. 관리하는 친구가 너 천장에서 그렇게 거꾸로 매달려서 그렇게 세심하게 그릴 필요가 있냐? 그냥 대충대충 해라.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미켈란젤로는 이렇게 대답했답니다. 내가 하는 이 일을 하나님이 지켜보고 계시잖아. 그러니까 내가 최선을 다해야지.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오늘 교회뿐만 아니라 교회 밖 일터에서도 하나님 앞에 일하는 자로서 일터에서 기쁨과 즐거움으로 일터에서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 세상 사람들에게 칭함을 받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